셀러의 선택. 성공을 위한 한 수, 지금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리큅 올스테인리스 토스터는 세련된 디자인과 6단계 굽기 조절 기능으로 다양한 빵을 완벽하게 구워줍니다. 해동 및 재가열 기능, 위생적인 스테인리스 재질로 사용이 용이해요. 맛있는 아침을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제품입니다. 4위입니다. 테팔 솔레이 토스터 TT303AKR는 합리적인 가격에 멋진 디자인과 다양한 기능을 갖춘 제품입니다. 넓은 투입구로 여러 종류의 빵을 손쉽게 구울 수 있으며 바삭한 식감이 정말 좋습니다. 3위입니다. 홈플래닛 베이직 2구 토스터는 작고 귀여운 디자인으로 주방 분위기를 밝히고 7단계 굽기 조절로 바삭한 토스트를 쉽게 즐길 수 있어요. 저렴한 가격에도 성능과 편의성이 뛰어나 대만족입니다. 2위입니다. 필립스 데일리 컬렉션 토스터 HD 90분의 2582은 세련된 디자인과 다양한 기능으로 아침 식사를 간편하게 만들어줍니다. 넓은 투입구와 8단계 굽기 조절로 원하는 대로 빵을 구울 수 있어 매우 만족스럽습니다. 안전 기능과 청소 용이성도 뛰어나 추천합니다. 1위입니다. 필립스 데일리 컬렉션 토스터는 8단계 굽기 조절과 재가열 기능으로 빵을 바삭하게 구워줍니다. 공간 차지하지 않는 디자인과 효율적인 부스러기 받침대 덕에 사용이 매우 편리합니다. 가성비 좋고 기능이 뛰어난 제품을 추천합니다.